말씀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가 지키는 절기 중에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경을 아시는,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 이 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중심으로 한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쓸 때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교회에 보내심으로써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제 핍박 가운데서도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자신들을 희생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에게 임하신 것을 기념하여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성령 강림절이라고도 말하는 이 절기를 교회는 부활주일이 지나고 부활주일이 지나고 일곱 번째 돌아오는 주일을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놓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면 보혜사께서, 다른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실 것인데 그 보혜사가 너희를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보혜사가 바로 오순절에 예수님의 제자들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던 주님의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며, 그 성령 하나님은 다른 이름을 가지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영이라고도 하고 예수의 영이라고도 불리우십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예수님의 모든 생각과 예수님의 모든 마음이 성령 하나님에게 계시고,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고린도 후서 십삼 장인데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능력도 없고 아무런 표징도 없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이단이라고 말하는 자들, 이단에 속한 자들이 아무런 능력도 보여주지 아니하고 아무런 표적도 보여주지 않는다면 아무도 그들을 따르지 않을 겁니다. 지금은 아마 감옥에 있는 줄로 아는데 이재록 씨라고 하는 이단이 있죠. 이재록 씨라고 하는 이단의 교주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막 한국에서 예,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는 히트를 칠 때 그 사람을 찍으면 뒤에 빛이 보인다 그랬어요. 빛이요. 저는 직접 못 봤는데 저희 집사람은 누가 와서 보여주더래요. 이재록 씨에게 사진을 찍으니까 뒤에 빛이 나타난다. 이, 이 사람이 정말 능력의 사람이며 성령의 사람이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주면서 어, 그 이재록 씨 그 만민교회죠. 만민중앙교회 거기에 예, 그쪽으로 가자고 유혹하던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단은, 거짓 선지자들은 아무런 표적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이 그냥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표적이 있고 능력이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표적들과 능력을 나타, 능력이 나타날 때 그 표적과 능력의, 능력으로 인하여 그 초점을 자기에게 맞추면 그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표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을 해서 무엇을 가르쳤는가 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한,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낼 만한 그런 표적들과 그리고 어떤 능력들을 보여주자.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말에 꼼짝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재물로서 어떤 표적으로서 어떤 권능으로서 세상 사람들을 꼼짝하지 못하도록 하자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들을 이야기하자, 그것을 드러내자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걸 알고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습니다. 그게 고린도 전서입니다. 편지를 써서 말하기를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자랑하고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를 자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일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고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안에 아직도 거짓 선지자들이 남아서 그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미혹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사도 바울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이 무슨 힘이 있냐? 사도 바울에게 자랑할 것이, 만한 것이 뭐가 있냐? 사도 바울이 말을 잘하냐? 사도 바울이 생기길 잘생겼냐? 사도 바울이 무슨 능력이 있냐? 가는 곳마다 핍박을 당하고 가는 곳마다 쫓겨가고 가는 곳마다 옥에 갇히고 가는 곳마다 매를 맞으니 그게 무슨 능력이냐라고 사도 바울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 과연 하나님이 주신 가르침인가를 의문하게 만듭니다. 거기에 대하여 고린도 후서를 사도 바울이 쓰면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고린도 후서의 내용인데, 오늘 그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앞부분에서 고린도전 후서 십삼 장 앞에서 사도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자랑하는 자들은 거짓 선지자들이다. 너희가 자랑할 만한 것들이 있다고 하니 나도 자랑을 하겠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말을 하죠. 사도 바울이 너희가 히브리인이냐? 나도 히브리인이다. 너희가 바리새인이냐? 나도 바리새인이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당시에, 사도 바울이 살던 당시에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최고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었고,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말했고, 그는 사도 바울 시대에 유대인들의 랍비 중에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가말리알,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랍비의 문하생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로 말하면, 오늘날 우리 시대로 말하면 서울대학교, 서울대학원 나온 사람이나 똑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랑할 만하죠. 가문도 자랑할 만했고 그의 실력도 자랑할 만했고, 심지어 사도 바울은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 로마의 시민권, 우린 별로 느낌이 없죠. 자, 오늘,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서 최고로 써주는 시민권이 어디 시민권이에요? 미국 시민권이죠. 미국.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예. 우리가 사는 이, 이, 이 육신의 세상에서 미국 시민권이잖아요. 미국 시민권. 그런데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은 미국 시민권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미국 시민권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제가 중국에 선교를 하러 다니면서 중국에 있는 예, 그 전엔 집사님인데 지금은 전도사님이 되셨는데, 전도사님이 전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왜 중국의 조선족들이 한국에 시집을 가가지고 한국 시민권, 한국 주민등록증을 받는지 모르겠다. 시집은 갈지 모르지만 중국의 주민등록증을 왜 버리는지 모르겠다. 앞으로 몇십 년만 지나면 한국 사람들이 중국의 시민권을 얻으려고 하는 시대가 올 텐데, 중국의 시민권을 얻으려고 하는 시대가 올 텐데, 왜 중국 시민권을 버리고 한국 시민권을 얻으려는지 모르겠다. 그런 말을 해요. 처음엔 제가 이, 도대체 이 사람이 뭔 말 하는 거야 그랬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앞으로 중국이 점점 강대국이 되어지면 한국 시민권보다 중국 시민권을 더 알아줄 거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점점 그렇게 돼가는 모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최강이라고 말하는 미국을 향해서 당당하게 도전장을 던지는 나라가 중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별로 물러날 기세가 보이지 않습니다. 참 두, 두 나라가 서로 강대 강으로 붙으면 그 사이에서 죽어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밖에.
뭐 대만도 있고 일본도 있고 합니다만은 여러분, 중국 사람들은 참 독특한 이 사고방식이 있어요. 대만이 중국에 대해서 적대 관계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거기도 자기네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사람들을 굉장히 미워하고 하지만은 일본 사람들을 겁을 냅니다. 근데 여러분, 한국 사람은 겁을 안 내요. 한국 사람은 겁을 내지 않아요. 아세요? 두 강대국이 계속 적대 관계를 유지하면 그 중간에서 곤란해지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여러분, 미국의 시민권, 중국의 시민권을 합친 것보다 더 강력한 시민권이 로마의 시민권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로마의 시민권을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유대인이면서, 최고의 유대인, 유대인이면서 그 당대의 최고의 나라인 로마의 시민권, 그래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는요, 어느 지역에서 재판을 받아도 바로 나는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말하면 건드리지 못하는 것이 로마의 시민권입니다. 죽일 죄를 졌어도 건드리지 못하는 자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게 자랑할 만한, 세상적으로 드러낼 만한 것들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그걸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옥에 갇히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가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뻔한 고비를 수없이 넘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사도 바울이 내가 자랑을 꼭 해야 된다면, 내가 뭔가 내 인생에서 드러내야 할 것이 있다면 내가 그걸 드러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오늘 십삼 장에 오기 전까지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요, 내가 만일 고린도 교회에 다시 방문하게 되면 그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을 가만두지 않겠다. 그들을 교회 안에서 잘라낼 것이라고 하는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만일 너희들이 그들과 함께 한다면 너희들 또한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용서받지 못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똑 떼어서 강조를 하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목사님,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나는 구원 못 받은 사람이죠? 라고 바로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육 절을 보셔야 됩니다. 육 절을. 자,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을 내가 알듯이 너희 안에도, 너희도 그걸 알아본다면 너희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반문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내가 편안하고 안전하고 세상을 향하여 두려움이 없는 것이 무엇 때문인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면서 또 지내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내가 믿었다면 내 안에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그런데 왜, 왜 모르는가 하면요, 여러분, 그분에게 여러분들이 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증거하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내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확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오 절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데 그것을 왜 확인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자기도 모르게 끌려가는지 아십니까? 주님과 만남이 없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말합니다. 세상적으로 출세하는 것이, 세상적으로 부하게 되는 것이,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것이 성공하는 것이라. 여러분, 성경 그 어느 곳에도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신 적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지난주 토요일인가요? 서울에 있는 유명한 큰 교회에서 헌당식이 있었다고 해요. 헌당식. 근데 그 헌당식에 여러 행사들이 있었고 여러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거기서 아주 독특한 일이 있었어요. 그 교회 목사님이 어디서 어디서 구해왔는지 모르지만은 오백 년 된 지팡이, 오백 년 된 홀을 가져와 가지고 젊은 세대들에게 앞으로 너희들이 너희들의 세대에 내가 이걸 준다 그러면서 그 홀을 맡겼다고 그래요. 이렇게 주, 주는 전달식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백 년 된 성경책을 어디서 구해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이렇게 전달식을 했대요. 여러분, 사백 년 된 성경책이나 제가 갖고 있는 이 성경책이나 뭐가 다릅니까? 사백 년 된 성경책에는 뭐 신비한 능력이 들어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는 이건 한 오만 원짜리밖에 안 되니까 이건 능력이 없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의 내용에 능력이 있는 것이지, 그게 오백 년 전에 쓰여진 거, 사백 년 전에 쓰여진 거, 천 년 전에 쓰여진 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그냥, 그냥 연구 대상일 뿐입니다. 확인하고 말씀에 변질이 없는가를 확인하는 이 자료에 불과한 것이지 그 성경책에 무슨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마치 그 성경책을 전달하면, 사백 년 된 성경책을 전달하면 마치 거기에서 뭐가 나올 것처럼, 오백 년 된 지팡이를 전달하면 마치 거기에 무슨 권위가 세워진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 주변의 교회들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제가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 홀이라고 하는 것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개신교가 시작된 게 오백 년이 지났습니다. 오백 년 이전 거라고 하는 걸 보니 제가 볼 땐 그건 십중 팔구는요, 카톨릭에서 나온 겁니다. 옛날에 교황들이 그런 호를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걸 우리가 그것이 말씀과 틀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틀리다고 해서 버렸는데, 어느 교회에서도, 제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제가 다닌 어느 교회에서도 무슨 지팡이라든지 뭐 이런 걸 상징물로 들어본 적이 없고 또 들고 있는 목사님을 본 적도 없습니다. 혹 이단이면 모를까. 오백 년 전 거면요, 여러분 거의 십중 팔구는 카톨릭의 교황이 쓰던 지팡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걸 들고 와서 오늘날 교회에서요, 입당식에 전달식을 해요. 그리고 이걸 우리 교회에 쉽게 말하면 가보로 남겨놓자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행위들이 우리에게 뭘 암시하는지 아십니까? 거대한 교회, 거대한 사람, 거대한 부자가 되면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처럼 생각되게 만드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대화하지도 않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깨우치시는 그분 앞에 서지도 않으며 우리가 그런 짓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안에 계신 그 예수님과 만나기를 권면합니다. 그분과 대화하시기를 권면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보증이며 그분이 우리의 생명의 보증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의 보증입니다. 세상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면 그분이 나의 구원의 보증입니다. 내 생명의 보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걸 확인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가르치는 그들이 내세우는 것들이 너희의 생명을 보장하고 너희의 구원을 보장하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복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에게 수없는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우리를 자신 있게 하고 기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찬송하게 하는 것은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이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경험한 모든 고난과 고통, 그것을 자랑거리라고 내어놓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너희의 그 악함, 아, 약함, 사도 바울이 뭐가 있냐, 얼마나 약한 존재냐라고 말하는 그 약함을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신의 자랑거리라고 내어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안에 계시다고 이미 말씀하셨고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 속에 임재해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안 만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속에 우리, 우리에게 와 계신데도 우리는 만나지 않고 그분을 찾고 우리의 마음 바깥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있죠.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걸 성화로 그리기도 했어요. 예수님이 어느 집 문 앞에서 막 문을 두들기시는 그런 모습을 성화로 그렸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걸 전도하는 데 써먹어요. 전도하는데. 예수님께서 당신 마음 문을 열고 당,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하십니다 라고 하는 뜻으로 써먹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아니요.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그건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한 주님의 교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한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말이에요. 내가 너에게 왔는데 너는 나를 문 밖에 밀어내고 나하고 대화도 안 하려고 그러고 나하고 함께 먹지도 않으려고 그러고 나와 함께 앉아있지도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함께 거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뭐해요? 한쪽에다 밀어놓고 아무 대화도 아무 질문도 아무 음성도 들으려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빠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와 계시다고 하는 이 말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잡고 그분이 나에게 대답할 때까지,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내가 확실히 느낄 때까지 또 묻고 또 찾고 또 질문하고 또 그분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어떠한 환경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염려하거나 근심하여 낙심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원동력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계신 그 주님, 그 주님과 날마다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